됐어?
들어가서 완전.
완전 들어갔어? 방화문. 이렇게 방화문을 또 칠해야 돼요. 방화문도 이렇게 먼저 제일 중요한 것들은 이런 거 보이죠? 이런 거. 자, 오래돼서 깨졌죠? 상태가 별로 안 좋죠. 그죠? 이런 것도 이런 거 이렇게 있으면 보기가 흉해요. 그래 안 그래요? 보세요, 이게. 그래서 이걸 갖다 떼내야 돼요. 이렇게. 전동으로 풀면 되죠. 풀고 나면은 이런 이물질이 있으면 칼로 긁어내요. 보세요. 긁어내고, 그 다음에 문도 이거 지금 교체해야 돼요. 지금. 너무 뻑뻑해 가지고 닫히질 않아요. 그리고 상태가 매우 안 좋죠. 자, 이런 것은 또 이렇게 돌리게 돼 있어요. 잡아서. 이렇게 치면 돌아가요. 보이죠? 빠지는 거예요. 빠지면 전동으로 이건 못 쓰는 거죠. 보세요. 그러면 이렇게 빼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열어서 빼버리고 이것도 빼버려요. 새 걸로 교체하려고 지금 저희들이. 요것은 이제 그대로 있는 걸 쓰시니까 그대로 우리가 테이핑을 해야 되겠죠. 그리고 이제 이거 보세요, 문을. 여기 보세요. 자, 이제 요것은 이거 보세요. 요건 이제 이게 너무 보기 싫어요. 보세요. 색깔도 같고, 네, 좀 뭔가 좀 기분이 안 좋죠. 뜯어버려요. 우리가 그냥 없애버리고 새 것으로 좀 더 나은 디자인으로 정리해주기로. 찌꺼기 있죠. 완전히 긁어내야 돼, 반짝이. 보면 이렇게 이제 광고, 갖가지 광고들을 이렇게 막 해놔요. 그러면 이렇게 이제 테이프, 이런 거 보이죠? 긁어야 돼요. 여기도. 그 다음에 여기 이제 눈물이 흘러서 페인트가 흘러 있죠. 물처럼. 오래돼서 굳어 있는 거. 이것도 긁어야 돼요. 다 긁어졌죠? 유심히 보면 이런 거 보이죠? 이렇게 광고. 이것도 완전히 긁어야 돼요.
보세요. 이렇게 완전히 긁어야 돼요. 여기에 이제 이쪽에 뭐냐면 이제 끈끈이가 붙어 있으면 페인트를 칠하면 우러나와요. 이게 녹아서 나오죠. 그러니까 미리 철저하게 긁어야 되는 거죠. 그죠? 보세요. 이거 유리테이프, 광고 유리테이프 이런 것들이 많이 붙어 있어요. 그럼 긁어야 돼요. 보세요. 완전히. 여기도 붙어 있죠. 보세요. 눈에 안 보이지만 이거 보세요. 긁어야 돼요. 긁어야죠. 여기 보세요. 여기도 붙어 있잖아요. 그 전에 이제 유리테이프가 있었는데 그냥 잘 발견을 못 해가지고 그냥 칠해버렸어요. 이런 것도 역시 이렇게 긁어야 돼요. 우리가 발견했으니까. 보세요. 이렇게 보이죠? 아니, 긁어줘야 되겠죠. 유심히 봐야 돼요. 이런 것들을 전체적으로 싹 박아서 내 눈으로 보고, 여기 이런 데 보세요. 손때. 그동안 수많은 분들이 여기서 보세요. 사람의 손때 보이죠? 이거 보이죠? 손때가. 아, 이것을 긁어버려야 돼요. 그죠? 긁어서 정리를 해줘야 되겠죠. 그 다음에 여기 보세요. 광고. 출장 열쇠 뭐 이런 거. 여기 딱지를 붙여놓죠. 이렇게. 이제 오래되면 이렇게 보세요. 늘러붙어 있어요. 이것도 잘 비워서 정리를 해야 되죠. 이런 것이 중요해요, 사실상. 보세요. 완전히 긁어야 돼요. 페인트 칠하면 이제 끈끈이가 녹아 나오니까 완전히 긁은 것이 좋죠. 그죠? 이렇게 긁어줘야 되겠죠. 1차로 정리를 해주고, 이따 또 이제 발견하면 또 이제 사포 같은 걸로 샌딩기로 또 한번 해야 되겠죠. 자, 이런 데 보면 여기 보세요. 오그라져 가지고, 이리 된 것은 좀 피주면 좋아요. 자, 여기서 어떻게 하냐. 여기 보세요. 울퉁불퉁하니까, 이거 보세요. 여기도 찌그러져 있죠. 이런 것들은 보이죠? 드라이버로 살짝 때려주는 거예요. 반대에서. 먼저 펴줘요. 보이죠? 살짝 아니. 나왔죠? 보이죠? 조금 나왔죠? 이쪽이 좀 들어갔다는 거죠. 좀 나왔죠? 오그라진 것을 좀 다스려주는 거죠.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푹 들어갔어요. 푹 들어간 것도 됐죠? 조금 나아졌죠? 그 다음에 이쪽 보이죠? 이쪽이 또 튀어 들어갔어요.
나왔죠? 나왔죠? 자, 어느 정도 펴졌다는 거죠. 이게. 보이죠? 이거 잘 닫혀야 돼요. 이거 보세요.
안 맞.
아, 여기 보세요. 여기. 이 부위가 보세요.
아, 그러네.
심하게 물려가지고 튕겨서 이게 보세요.
눌러 갈아졌네. 어,
이게 이 부위가 지금 이게 상태가 안 좋다는 거죠. 이 부위가 보니까 아, 여기가 떨어져서 나온 것 같아요.
나왔어.
돌트로 이게 보세요. 뭔가가 이게 여기다 오그라지면서 나와서 보세요. 깨져가지고 이게 단락이 돼갖고 이 부분이 많이, 아, 요건 때리면 깨져갖고 더 튀어나와요.
음, 음,
보세요. 더 튀어나와요, 이게. 그러면 이제 안 되죠. 여기는 더 이상 때릴 수가 없죠. 아, 그러면 이쪽을 때려야 되는 거죠.
그렇지.
아, 이걸 또. 이렇게 부드럽죠?
그러네.
<laughs> 엄청 부드럽습니다.
철을,
아니, 요걸 이렇게 피면 돼, 이걸. 이것도 조금 오래 했었나 봐. 됐어, 끝났어. 그것도 자, 완벽해.
아, 많이
끝났어, 끝났어. 안쪽으로 거칠어야 돼서. 자, 여기서. 자, 여기니까, 여기를, 자, 안쪽으로 5mm 거칠어야 돼요. 아, 이거. 이거 5mm.
아니, 그냥 앞으로, 눈,
아니야. 이렇게 이건 놔두고, 고정을 빼야 돼.
어, 그냥 빼버려. 그렇지.
고정을 빼고 놔봐. 고정을 빼고. 아, 됐어.
응.
좀 나와 들어갔지, 5mm. 나가 이거 닫아보겠다. 자, 닫아봅시다. 그래서
그래.
이걸 딱 이제 조이면 되죠. 됐어요. 끝났어. 저 고정 바꿀 필요도 없어. 줘봐, 이제.
이런 방화문은 약간 무광기가 좋아요. 무광.
음,
이게 반짝거리는 것은 사실상 좀 싼 티가 나죠.
음,
그게 이제 때가 타게 되면 사실상 뭐 예를 들어서 뭐 때가 타면 잘 닦고 그래야 되는데 잘 안 닦아요. 살다 보면 그럴 시간이 없더라고요.
음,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나도 먼지가 리얼하게 보여요. 이게 울퉁불퉁한 것도 더 지저분하게 보이죠.
음,
근데 무광 같은 거는 약간 그런 것이 착시 현상으로 인해서 약간 고급스러우면서도 잘 안 보인다는 거예요.
음,
그래서 무광으로 이렇게 만들어서 칠하면 보세요, 이게.
음,
아, 그놈이에요. 너무 아름다워요.
음, 음,
그래가지고 이제 일단은 그 로라로 칠해가지고 이제 잘 칠했지만, 예를 들어서 그 중에서 부족한 거 있어요. 이런 코너 같은 거, 이런데, 코너 이런데.
음, 음, 음,
요것은 다 됐으니까 이제 오늘 이제 버리면 되고.
네,
이렇게 이제 코너 같은데 이런데 세세한데 안 돼 있잖아요.
네,
이런 데를 이제 붓으로 마무리하는 거예요.
음,
이때 로라로 칠한 상태가 건조됐을 때 형이 가장 좋아요.
음,
왜냐하면 이제 건조되지 않는 상태에서는 기존 로라의 그 페인트까지 닦아버린다는 거예요.
음,
그래서 웬만하면 이게 요즘은 경화가 빨리 되고 페인트가 매우 좋아요, 상태가.
음, 음,
그러니까 굉장히 품질이 좋기 때문에 좀만 있어도 건조가 돼요.
음,
그럼 좀 건조를 충분히 건조를 시킨 다음에 그 다음에 보양을 하는 것이 가장 합리적이고 오히려 일이 빠르다. 그 시간에 다른 걸 하든지 좀 쉬면서 쉬엄쉬엄 해야 된다는 거죠.
음,
그래서 그것이 중요한 거예요. 예. 이것도 그런 데서 그런 노하우를 배워야지만이 페인트가 품질이 좋게 나오는 거예요.
음,
덜 힘들고.
음, 음,
오늘의 페인트는 자 이상입니다만, 마지막으로 우리가 지금 이렇게 이제 도어락을 달고 좀 이따가 그렇게 해갖고 완성시킨 다음에 한번 보여드리면서 종료를 하겠습니다.
음, 음,
감사합니다.
음. 되고 있어. 마사장 못하는 거 없네.
됐어. 야, 돌발이 진짜.
구멍 보이게.
돌발, 돌발 진짜. 씨.
진짜 대박이다.
참 신기하다 진짜. 와, 대박 진짜. 씨.
구멍이 보이고 있어.
이걸 누가 할까?
안타깝다. 오, 들어갔어, 씨.
누가? <laughs>
<laughs> 이 꿀팁을 못 봤다는 게 아쉽다.
어떡해요?
어? 그거 막 동그라미로 자르고 있는 거 아니야? <laughs> 그지?
잘라야 되겠지.
그라인더로 구멍 안 들어간다고 다 파고 있을 거 아니야. 와우.
진짜.
아,
이것도 해봐야 되지.
응. 응?
나봐.
안 들어갔어. 어, 그렇지. 응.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됐어.
응, 좋아, 좋아.
됐지 이제.
음.
됐어. 아, 대박이다 진짜 대박. 와, 이거 뭐니?
구멍이 또 안 맞지.
아, <laughs> 자, 이거 우리가 지금 보시다시피 이 도어락을 교체를 하다 보니까 이게 구멍이 안 맞아요.
힘들게 한다, 맞지?
그래서 저희들이 구멍을 드라이버로 찍어서 확장을 시켜서 절묘하게 구멍을 맞췄어요. 그러니까 분명히 다치겠죠. 그리고 또 문을 닫히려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문이 안 닫히는 거예요.
음,
그래서 뭐냐, 이격이 발생한 거예요. 이게 자체가.
그렇지.
그리고 요것을 또 맞춰야 돼요. 아, 예술입니다.
음,
도대체 이게, 보세요. 아, 이게 안 들어간 거예요.
음,
이것을 이제 이걸 풀어서 또 이동을 시켜줘야 하는데, 이것은 이동을 시킬 수가 없어.
음, 음,
이게. 그래서 이걸 어떻게 하면,
음.
이것은
가운데를 잘라야 되나?
잘라야 돼. 이걸 잘라야 돼.
음,
이걸 잘라갖고, 이걸 잘라서, 이걸 이제 잘라서 이걸 확장을 시켜줘야 돼요.
음, 음,
얘들은. 자, 그럼 이제 이게 왜 그랬냐고 하니까 보세요. 이게 약간 밀려났죠, 그죠?
음.
요건 어쩔 수가 없잖아.
음.
요것은 잘라내야 되는데 그라인더 있잖아 우리.
어, 있어.
잘라봅시다.
그 나사 잊어먹으면 안 돼요.
절묘하게 한번 잘라보자.
저기 나사 주워 놓으세요.
여기서 요거 없으면 돼요 지금.
응. 어, 없으면?
없으면 되는 거예요.
아, 밖으로 좀 이동하면 되니까.
네, 근데 이제 이것을 보기가 싫으니까 우리가 여기서 갖다 이걸 없애갖고 이들은 페인트 칠해보고 그냥 갈 수 없잖아요, 그죠?
어, 네. 그렇죠.
그래서 이것을 이렇게 맞춰야 되는 거예요.
조금 밖으로.
그렇죠. 그럼 구멍을 너무 길이 비스통 있지?
어, 어, 네.
아, 길이 비스통죠.
알아.
중력이 걸리지 않는다는 거지. 그렇지?
걸리지가 않는다고?
요것만 너무 안 걸려. 이게 높다는 거지, 이게. 일단 우리가 꾸겨갖고 한번 닫아보자.
어, 숙여갖고.
됐어? 완전 들어갔어? 그래서.